현대자동차의 새로운 전기차 더 뉴 아이오닉 육. 첫 출시 이후 삼 년 만에 선보이는 부분 변경 모델로 상당한 기술적 진보를 이뤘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는 사 세대 배터리 기술의 적용입니다. 기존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아워에서 팔십사 킬로와트아워로 용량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십팔 분 만에 충전이 완료됩니다. 주행거리는 국내 전기차 중 최장인 오백육십이 킬로미터를 달성했습니다. 공기저항계수 영 점 이일에 뛰어난 공력 성능이 뒷받침한 결과입니다. Dual motion active air flap과 ducktail 스포일러 등의 정교한 공력 설계로 디자인과 효율성을 동시에 구현했습니다. 공조 착좌 감지 기능은 탑승자의 착석 위치를 자동 인식해 해당 구역에만 냉난방을 작동시켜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주행 편의성 측면에서는 스무스 모드가 주목할 만합니다. 가속과 감속의 변화를 부드럽게 조절해 승차감을 개선해주는 기능으로 특히 전기차의 즉각적인 반응이 어색한 운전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회생제동 시스템 또한 개선됐습니다. 스마트 회생 시스템 삼 점 영은 내비게이션과 연동해 과속 카메라나 방지턱, 교차로 등의 정보를 미리 파악하고 정보를 종합해서 가장 효율적인 회생제동을 자동으로 설정합니다. 외관은 Electrified Streamliner 콘셉트로 공기역학 효율을 높였고 얇은 디알엘과 분리형 헤드램프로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구현했습니다. 실내는 나만의 안식처 콘셉트로 직관성과 편안함을 강화했으며 프리미엄 소재 적용과 센터 콘솔 배치 개선으로 고급감을 높였습니다. 기술적 진보와 감성적 완성도를 겸비한 현대자동차 더 뉴 아이오닉 식스였습니다.